매일 하는 스트레칭 동작들을 보여드렸고, 그거는 정말 제가 매일매일 하는 동작들이에요. 하체는 이제 우리가 손쉽게 하체나 종아리를 풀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요 마사지건이 있어요. 요즘에 마사지건이 가정용으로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의 마사지건은 이 머슬테크사의 너무너무 예쁜 핑크 분홍이 마사지건인데, 여러분, 저는 사실 이게 한 대가 더 있어요. 빨간색으로 제 인스타그램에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저의 본가 어머니 댁에 있고, 요거는 이제 제가 쓰려고 합니다. 너무 예뻐. 이게 더 예뻐, 심지어. 여심저격. 그래서 조금 더 손쉽게 마사지 하기가 좀 수월한 도구인 것 같아요. 마사지건의 장점, 소음이 적다, 저소음. 그리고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는데, 이게 뭔가 찾아봤더니 이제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면은 에너지 효율이 좋고 내구성이 좀 좋아진대요. 그리고 강도 조절도 4단계가 되고 완충하면은 한 4-5시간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제가 실물을 이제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 짜잔! <laughs> 진짜 예쁘죠? 안에 보시면 다양한 헤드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용도에 따라 맞춰서 쓰면 되는데, 이 헤드들이 어디에 쓰면 좋은지 이렇게 아주 몸짱 남성분의 사진으로 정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총알형 헤드를 되게 선호하거든요. 너무 시원해요. 솔직히 어디다가 해도 저는 이게 너무 시원해가지고 쓰는 방법을, 사실 방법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해당 부위에 가만히 대고만 있으면은 제가 별다른 일을 하지 않아도 얘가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진짜 너무 손쉽게 다리를 푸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정확한 자세를 알아야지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내가 좀 결리는 부분 이런 위주로 갖다 대고 마사지만 하면 되니까 좀 더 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on off가 있어. ON을 눌러. 그럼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런 다음 여기를 누르면 1, 2, 3, 4 이렇게 이게 최고 수준의 소음이에요. 저는 이거를 집에서 주로 사용하거든요. 사실 오늘은 이제 촬영한다고 가지고 온 거고, 집에서 넷플릭스 같은 거 틀어놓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런데도 너무 시원해.
총알형 헤드가 너무 좋아. 뭔가 이렇게 지그시 누가 나의 혈점을 눌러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로봇 같지 않나요? 이런 총알형 헤드 너무 시원하다. 이렇게 힙 같은 데도 이런 데 많이 뭉치잖아요. 혼자서 힘쓸 일 없이 쉽게 풀 수 있어요. 이런 데 눌러주는 게 사실 혼자서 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런 푹 파여져 있는 족궁을 많이 마사지 해주고 이렇게 스트레칭으로 세세하게 풀 수 없는 부분들은 이런 마사지건을 이용해 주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다리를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막 옛날에는 그런 걸로 했잖아요. 맥주병 막 이런 걸로. 너무 옛날인가? <laughs> 이렇게 오늘 제가 스트레칭, 폼 롤러, 그리고 이 마사지건을 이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이게 어느 것 하나도 한순간에 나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진 않는 것 같아요. 뭔가 부종을 뿅 없애주는 그런 마법 같은 방법은 없답니다. 스트레칭이건 폼 롤러를 이용한 지압이건 마사지건을 이용한 마사지건 꾸준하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이제 부종 같은 경우는 생활 습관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내 생활을 한번 되돌아보시면서 꾸준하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이렇게 마지막 사이드.